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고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CarZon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 신형 BMW X4의 디자인 변화, 성능, 사양, 기술 특징 그리고 실제 주행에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까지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쿠페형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X4는 이번 세대에서 더욱 공격적인 스타일과 첨단 기술을 결합해 프리미엄 스포츠 SUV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더 넓고 강렬해진 kidney 그릴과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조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주간주행등 그래픽도 새롭게 설계되어 야간 시인성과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범퍼 공기 흡입구는 커지고 입체적으로 다듬어져 고속 주행 시 공력 성능과 냉각 효율을 함께 개선했습니다. 측면 실루엣은 X4의 핵심 매력인 쿠페 스타일 roofline이 더욱 매끄럽게 이어지며 스포티한 비율을 완성합니다. 새로운 휠 디자인과 대구경 알로이 옵션이 추가되어 시각적인 존재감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도어라인과 캐릭터 라인은 더욱 날렵하게 정리되어 정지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tail lamp와 입체적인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며 리어 디퓨저와 듀얼 배기 디자인이 성능 모델의 분위기를 잘 살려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최신 BMW 인테리어 철학이 반영된 디지털 중심 구조가 눈에 들어옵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하나로 연결하며 운전자 중심 레이아웃을 완성합니다. 운영체제는 최신 BMW OS 기반으로 더 빠른 반응 속도와 향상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음성 인식 기능은 자연어 기반으로 발전하여 공조장치, 내비게이션, 미디어 제어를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 품질도 크게 향상되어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 트림 그리고 친환경 소재 옵션까지 제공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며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상위 트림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쿠페형 SUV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과 legroom이 개선되었고 트렁크 적재 용량 역시 실사용에 충분한 수준을 유지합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최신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출력과 효율의 균형을 맞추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가속 반응과 연비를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디젤 라인업도 일부 시장에서 유지되며 높은 토크와 장거리 효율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적합합니다. 고성능 모델은 더욱 강력한 출력과 스포츠 튜닝 서스펜션을 적용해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장착되며 변속 속도와 부드러움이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구동력을 실시간으로 배분하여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을 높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적응형 댐퍼가 적용되어 주행 모드에 따라 승차감과 핸들링 특성이 달라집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차체 움직임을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스티어링은 더 정밀해졌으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조향 감각을 유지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고속 주행과 반복 제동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연비 효율도 중요한 개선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엔진 효율 최적화, 공기역학 개선, 그리고 전동화 보조 시스템 덕분에 이전 세대 대비 연료 소비가 줄어들었습니다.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균형 잡힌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술 사양 측면에서 신형 X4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자동 주차와 원격 주차 기능까지 지원하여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와 센서 기반의 360도 view 시스템은 주변 상황을 선명하게 보여줘 안전성을 높입니다. 연결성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무선 스마트폰 연결, 무선 충전, 최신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지원이 포함됩니다. 차량 소프트웨어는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하여 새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을 지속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옵션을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제공하여 음악 감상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공조 시스템은 다존 자동 조절 기능과 공기 정화 기술이 적용되어 쾌적한 실내